도쿄 마지막 여행은 신주쿠에 있는 우동신에 왔습니다. 웨이팅이 엄청나죠? 전혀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는 지금 이 시간은 열두 시 반입니다. 얼마나 대단하길래? 여기가 우동신인 거고 줄은 저기 이렇게 띄어져서 이어지는 겁니다. 지금 한 시간 반 기다려서 이제야 메뉴판 받아봅니다. 뭘 먹어야 되죠? 우동신 드디어 두 시간 넘게 기다리고 있어요. 이거는 역사가 살아 숨쉬는 그릇 같습니다. 우동면이 삶아지고요. 면으로 된 포로 삶네. 그릇을 데우고 있어. 오, 면이다. 이렇게 메뉴에 나와 있는 거 말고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. 북아케 우동하고 스다치 추가하고 온천 계란 두 개 하고 그랬습니다. 한국인들은 이걸 제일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. 이렇게나 좁습니다. 이러니까 오래 걸리지. 라오마스터 슈리 치킨이 바로 준비돼서 나왔습니다. 이거 부각해요? 이렇게 따로 토핑이 나오네요. 이게 레귤러의 양이고 두 배한 양입니다. 두 배 하는데 이천 원 추가밖에 안 돼요. 일단 맥주. 소스야?
계란 있잖아. 너 계란 두 개 했나?
응.
아,
하나만 써줬나?
하나 더 달라고 했다.
면이 엄청 쫄깃쫄깃하다. 온천 계란 다 터졌어. 면발이 엄청 쫄깃쫄깃하다. 한 시간까지는 봐줄 만한 것 같아. 한 시간 기다릴 수는 있는데 두 시간은 오늘 너무 힘들었다. 오늘자 첫 끼이자 마지막 끼입니다. 음, 이거 연어야. 애들이랑 온 사람들 안 나가.
그러니까 안 나간다.
나가면 안 돼요. 이렇게 사람들이 밖에서 많이 기다리고 있으면 다 먹었으면 빨리빨리 나갑시다.
튀김. 이제 공항 갈 티켓도 끊어놨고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밖에 없어서 이렇게 보면 어떨까. 일본의 명동 롯데리아가 있죠. 여기는 신주쿠입니다. 많이 지쳤어요. 빨리 집에 가서 아리를 봐야 됩니다. 사람이 많죠.
日本航空じゅうはち便バンクーバー行きは、ただいまよりグループいち。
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